안녕하세요. 리나튜브예요. 오늘은 고무줄로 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 자, 보면 지금 이렇게 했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세요. 그래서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요, 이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와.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건 어떤 거예요?
로봇이에요.
네.
로봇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잘 보여주세요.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했죠?
네.
이거를 신기하게 딱 소리 났죠?
네. 아팠겠어요.
네. 짜잔! 봐봐요. 여기가 얼굴, 여기 손, 또 여기 다리.
자세히 보여주세요.
자, 자세히 보여주면 다시 할게요.
네. 우와.
별도 자세히 보여줘요.
네, 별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친구들 배울 수 있게요.
네, 이렇게 했죠? 자, 봐봐요. 이렇게 꼽았어요.
아, 그렇게 움직이면 안 보여요.
네, 이렇게 꼽았죠?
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네.
이렇게요.
돌려서 새끼손가락에 꼽나요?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요. 또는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요거를 이렇게 해서요. 이게 이렇게 해서요.
네.
여기 이렇게 만들었죠?
네.
이렇게
우와, 별이네요. 정말 너무 예쁘네요.
배워볼래요?
네.
자, 4살 애기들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네.
4살 어린이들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인데요. 조금은 쉬워요. 이렇게 했죠?
네. 새끼손가락에 꼽고.
또는요, 이렇게요. 자세히 보면
아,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네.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 상태로요, 여기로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서 이렇게 하면 별이 돼요.
짜잔!
하트 만들어 볼까요?
네, 하트는 어떻게 만들어요?
저는 잠깐만요. <laughs> 막 할 때 막 날라갔어요. 잠깐만요. 여기가요. 왜 자꾸 열어. 하트 말고요. 다른 거 만들어 볼게요.
네.
잠깐만요. 보지 말아봐요.
뭘 하고 있길래 보면 안 되나요? 보고 싶어요. 보여주세요.
안 돼요. 그렇게 통째로 있어요.
네.
보여줘요?
네.
에이, 정말. 안 돼요.
자, 그럼 리나튜브 여기서 끝낼까요?
아니요. 끝 아닌데요.
<laughs>
<laughs> 정말.
빨리 보여주고 이제 끝내요, 친구들.
아니.
재미없어요. 그렇게 뒤돌아서 계속 혼자 하면.
보여주고 끝낼까요? 아니면 말까요?
네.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잘 안 돼요. 헐, 잘 안 된다. 오, 진짜.
자, 여러분. 리나튜브.
끝날 수 있을까요?
네, 끝낼게요.
안 돼요! 안 돼요! 끝나면 안 돼!
다음에 또 만나요.
안 돼요! 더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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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보기! 아니, 안 돼. 더보기!
안녕.
더보기, 더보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바이바이.
바이바이.